링, 바이러스. 지은이 스즈키 고지. 낭독 성우 루비. 삼 회. 사. 아사카와는 수화기를 툭 내려놓으며 손을 떼지 않은 채 좀처럼 움직이려고 하지 않았다. 필요 이상으로 상대를 치켜세우며 눈치를 보는 본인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남아 도저히 견디기 어려웠다. 전화 상대는 어지간히도 고압적인 태도로 비서에게서 수화기를 넘겨받았는데 이쪽 기획을 듣자 점차 목소리가 부드러워졌다. 처음에는 광고 의뢰라고 착각했나 보다. 그리고 재빨리 머리를 굴려 자기 반평생이 기사화될 경우의 이익을 계산한 것이다. 톱 인터뷰라는 기획은 구월부터 연재한 기사인데 자수성가한 사장에게 초점을 맞춰 그 고생과 노력을 기사화한 이야기였다. 일단 취재 약속을 잡는 데 성공했으니 좀 더 만족스럽게 수화기를 놓을 법도 한데 아사카와는 마음이 무거웠다. 어디까지나 속물로밖에 보이지 않는 남자에게서 들을 이야기는 항상 익숙한 고생담에 자기가 얼마나 재기 넘치는지, 기회를 어떻게 잡았는지, 승진을 어떻게 했는지, 적당한 선에서 예의 바르게 자리를 털고 일어서지 않으면 한도 끝도 없이 이어지는 성공 스토리였다. 지긋지긋했다. 아사카와는 이런 기획을 생각한 사람이 미웠다. 잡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광고가 필요했고 이 일이 그 포석으로서 나중에 도움이 되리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다. 하지만 아사카와는 회사가 돈을 잘 벌든 손해를 보든 별로 관심이 없었다. 중요한 건 재미있는 업무를 하게 되는가, 단지 그것뿐이었다.
상상력을 쓸 수 없는 일은 육체적으로는 편해도 정신적으로 피곤한 경우가 많았다. 아사카와는 사 층 자료실로 향했다. 내일 인터뷰에 사전조사가 있었지만 그 이상으로 신경 쓰이는 일이 있었다. 흥미로운 두 사고를 연결하는 객관적 인과관계가 문득 머리에 떠오른 것이다. 어디부터 손대면 좋을지 몰랐지만 속물 사장의 목소리를 머리에서 쫓아낸 틈으로 끼어들어오는 의문. 과연 구월 오일 오후 열한 시 전후에 발생한 원인 불명의 돌연사는 이 두 건밖에 없을까? 그렇지 않으면 다시 말해 이 밖에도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다면 우연이 아닐 확률이 점점 영에 가까워진다. 아사카와는 구월 초순의 신문을 훑어보기로 했다. 직업상 신문은 꼼꼼하게 읽었다. 하지만 사회면 기사 같은 것은 제목만 훑어보고 넘겨버리는 때도 많아서 무언가 빠뜨렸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그랬으리라는 느낌이 강하게 왔다. 떠오르는 일이 있었다. 한 달 전에 사회면 맨 구석에서 기묘한 기사를 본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왼쪽 아래의 작은 칸이었는데 기사가 지면의 어느 위치에 실려 있는지는 기억하고 있었다. 제목을 보고 뭐야 하고 생각했지만 어이 아사카와 하고 부르는 데스크의 목소리에 뒤돌아보고는 바쁜 마음에 읽지 못한 채 그대로 놔두었던 기사였다. 아사카와는 구월 육일 조간신문부터 조사하기 시작했다. 반드시 단서를 발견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서 보물을 찾는 어린애처럼 가슴이 두근댔다. 어두운 자료실에서 약 한 달 전에 신문을 읽는다는 고작 그런 일에서조차 속물 인터뷰에서 맛볼 수 없는 정신적 고양감이 느껴졌다. 바깥을 야단스럽게 뛰어다니는 다양한 사람들에게 구애받지 않고 이러한 작업을 하는 편이 아사카와에게는 더 잘 맞았다. 구월 칠일에 석간, 아사카와가 기억하던 바로 그 장소에 눈에 띄는 기사가 있었다. 서른네 명의 희생자를 낸 해양 조난 사고 뉴스에 밀려서 그 기사의 영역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좁았다.
보다가 놓친 것도 무리가 아니었다. 아사카와는 금속 태양경을 잡고 지면에 얼굴을 바싹 댄 채 한자 한자 놓치지 않도록 기사 내용을 읽었다.
렌터카의 젊은 남녀의 변사체. 칠 일 오전 여섯 시 십오 분경 요코스카시 아시나현 도로변 공터에 세워진 승용차 앞좌석에서 젊은 남녀가 죽어있는 것을 지나가던 트럭 기사가 발견하여 요코스카 경찰서에 신고했다. 차량 번호를 통해 사망한 남녀는 도쿄 시부야구의 재수생 십구 세와 요코하마 이소고구의 사립여자고등학생 십칠 세로 판명되었다. 차는 이틀 전 저녁 무렵 시부야구의 렌터카 업체에서 재수생이 빌린 것으로 밝혀졌다. 발견 당시 차는 잠겨 있었고 열쇠는 꽂혀있는 그대로였다. 사망 추정 시각은 오 일 심야부터 새벽 사이다. 차창이 꽉 닫혀있던 점에서 잠든 상태의 산소 결핍으로 죽었다고 보이지만 약물에 의한 동반 자살의 가능성도 있으며 자세한 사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아직 타살의 가능성은 없다고 한다.
기사는 이게 다였지만 아사카와에게는 확실히 감이 왔다. 우선 사망한 십칠 세 여고생은 처조카 도모코와 같은 요코하마의 사립여자고등학교에 다니던 동갑내기였다. 렌터카를 빌린 남자도 시나가와역까지 사고사한 청년처럼 재수생이었으며 나이도 같은 십구 세였다. 사망 추정 시각도 거의 비슷했다. 그러나 사인은 역시 불명이었다. 이 네 명의 죽음에는 반드시 접점이 있으리라. 결정적인 공통점을 발견하는데 그렇게 시간은 걸리진 않을 것이다. 아무래도 아사카와는 대형 신문사 직원이니만큼 정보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었다. 기사를 복사하고 나서 일단 편집국으로 향했다. 어마어마한 금맥을 찾아내었다는 만족감으로 발이 점차 빨라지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시간조차 아깝게 느껴졌다. 요코스카 시청 기자클럽. 요시노는 전용 책상에 앉아서 원고지에 펜을 놀리고 있었다. 도쿄 본사에서 여기까지 고속도로가 막히지만 않으면 한 시간 만에 올 수 있었다. 아사카와는 요시노의 뒤에서 말을 걸어왔다.
요시노 선배.
일 년 만의 만남이었다.
어이구, 아사카와. 웬일이야? 요코스카 총구석까지. 앉아. 앉아.
요시노는 빈 의자를 끌어서 아사카와에게 권했다. 얼굴이 온통 수염투성이라 품격은 없어 보이는 인상이지만 요시노는 의외로 다른 사람을 신경 쓸 줄도 알았다.
바쁘세요? 어, 뭐, 그렇지.
요시노는 아사카와가 아직 사회부에 몸담고 있을 무렵에 삼 년 선배로 현재 삼십오 세였다.
실은 요코스카 통신부에 물어봤더니 요시노 선배가 여기 계신다고 해서. 뭐야, 나한테 볼 일 있어?
아사카와는 먼저 복사한 기사를 내밀었다. 요시노는 이상할 정도로 오랫동안 줄곧 그것을 들여다보았다. 자기가 쓴 기사이니 그렇게 열심히 읽지 않아도 내용은 알 텐데. 그 좋아하는 땅콩을 정신없이 입으로 넣다 말고 온 신경을 쏟아 읽었다. 지금은 땅콩을 천천히 오물거리고 있었다. 마치 기사 내용 전체를 떠올리고 함께 윗속에서 소화하고 있는 것처럼.
이게 어쨌는데?
그는 진지한 표정으로 아사카와에게 물었다.
아니요. 좀 자세히 듣고 싶어서요.
요시노가 일어섰다.
좋아. 근처에서 차라도 마시면서 이야기하자. 시간 괜찮으세요? 괜찮아. 이 얘기가 훨씬 재미있을 것 같군.
시청 바로 옆에 작은 찻집에서 커피를 이백 엔에 마실 수 있었다. 요시노는 자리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카운터를 돌아보며
커피 두 잔!
하고 소리쳤다. 그리고 아사카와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바싹 몸을 기울였다.
봐봐. 내가 사회부에서 기자 생활을 한 지 십이 년이 되지? 십이 년 동안 진짜 이상한 사건 여러 봤지. 하지만 이렇게 이상한 일은 처음이었어.
요시노는 거기까지 말하고 물을 한 모금 마시고 다시 이야기를 시작했다.
아사카와, 내 물음에 답해주는 조건으로 대답해달라고 하긴 좀 못하지만 본사 출판국에 있는 네가 어째서 이 사건을 조사하는 거지?
아직 속내를 보일 수는 없다. 아사카와는 자신만의 특종으로 만들고 싶었다. 요시노같이 눈치 빠른 선배가 알았다간 눈 깜짝할 새에 채가서 자기 걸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아사카와는 순간적으로 거짓말을 했다.
거창한 이유는 아니에요. 우리 조카애가 이 죽은 여고생이랑 친구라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이 사건이요. 그래서 이쪽에 들른 김에.
어설픈 거짓말이다. 요시노는 수상하다는 눈빛을 찌릿 빛냈지만 흥미를 서서히 잃고 기울였던 몸을 끌어당겼다.
진짜냐? 그럼요. 여고생이잖아요. 친구가 죽었다는 사실만으로도 큰일인데 사망 당시 상황도 묘하니 꼬치꼬치 시끄러워서. 부탁드립니다. 자세하게 좀 알려주세요. 그럼 뭐가 듣고 싶은데? 나중에 사인이 판명되었나요?
요시노가 고개를 저었다.
뭐, 요컨대 갑작스런 심장정지라던데 어떻게 그런 일이 생겼는지는 전혀 몰라. 타살일 가능성은요? 예를 들어 목이 졸렸다든가. 그럴 리가 없어. 목에 내출혈 흔적도 없었으니까. 약물은 해부를 해도 약물 반응이 없더라고. 그렇다면 그 사건은 아직 해결... 어이! 어이! 해결이란 말도 거지 같아. 살인이 아니니까 사건이고 뭐고 성립이 안 돼. 병사 혹은 사고사. 그걸로 종결이야. 당연히 수사본부도 없지.
개운치 못한 말투였다. 요시노는 의자에 등을 기대고 있었다.
사망자의 이름을 공개한 이유는 뭔가요? 미성년이니까. 그리고 의심 가는 바도 있어서.
요시노는 거기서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다가 문득 웃었다. 몸을 앞으로 끌어당겼다.
남자는 말이지, 청바지와 함께 속옷도 무릎까지 내리고 있었어. 여자도 마찬가지로 팬티를 무릎까지 내려놓고 있더라고. 그렇다면 그 한창이었다는 뜻이겠네요? 한창이었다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 하려던 참이었겠지. 이제부터 시작! 하려는데 그때
요시노는 짝 하고 손뼉을 쳤다.
무슨 일이 생긴 거지?
어지간히 기분이 고조된 모양이었다.
이봐 아사카와, 솔직하게 다 말해줄 테니까 너 이 사건에 관계된 단서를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비밀은 지켜줄게. 공적을 가로채겠다는 마음도 없다고. 그냥 난 흥미가 있을 뿐이야.
아사카와는 입을 다물었다.
이봐, 나 듣고 싶어서 미치겠다고.
생각해보았다. 역시 안 되겠다. 아직 말하지 않는 게 낫다. 하지만 거짓말은 통하지 않았다.
죄송합니다, 요시노 선배. 조금 더 기다려주시겠습니까? 아직 뭐라 말하기 어려워서요. 이, 삼 일 내에는 반드시 말씀드릴게요. 약속하겠습니다.
요시노의 표정에 실망한 기색이 떠올랐다.
치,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아사카와는 간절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이야기를 재촉하는 시선.
뭔가 일어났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지. 남자랑 여자가 곧 하려던 찰나에 질식하겠냐? <laughs> 웃기지도 않지. 처음에 독을 먹어서 그게 효과를 일으켰다고 볼 수도 있겠는데 그런 반응은 없고, 뭐 반응이 나오지 않는 동물도 있기야 하지만 재수생과 여고생 커플이 그렇게 쉽게 구할 물건은 아니지.
요시노는 차가 발견된 장소를 떠올렸다. 직접 걸어서 갔기 때문에 상당히 또렷하게 인상이 남아있었다. 아시나에서 오구스야마로 올라가는 비포장 국도변 작은 언덕 옆에 나무가 울창한 공터가 있는데 지나가는 차가 올라가다 보면 사고 차량이 뒷부분만 약간 보이는 위치에 세워져 있었다. 운전하던 재수생이 어떤 생각으로 그 장소로 차를 몰았는지 상상하기 어렵지는 않았다. 밤에 도로를 지나가는 차들은 거의 한 대도 없고 산 표면에서 옆으로 수풀이 가려주니까 돈 없는 커플들에게는 절호의 밀실이 되었다.
거기서 남자는 핸들과 차창 사이에 머리를 박고 있고 여자는 조수석 시트와 문 사이에 머리를 파묻고 죽어 있었어. 내 눈으로 직접 시신 두 구가 차에서 들려 나오는 것까지 봤다고. 문을 연 순간 시신이 각각 문에서 튕겨나오지 뭐야.
죽는 순간 안쪽에서 강력한 힘으로 눌렸던 것처럼. 그리고 죽은 뒤 삼십 시간이 지난 그때까지도 그 힘이 남아 있었던 것처럼 조사원이 문에 손을 댄 순간 굴러나왔어. 봐봐. 이 차는 문이 두 개고 키를 안에서 놓은 채로는 도어록을 설정할 수 없게 되어 있었어. 그리고 키가 꽂혀 있고 그럼에도 문은 잠겨 있고 대체 영문을 모르겠어. 차가 완전한 밀실 상태였다는 소리야. 외부에서 어떠한 힘이 작용했다고는 생각하기 어려웠지. 이봐, 어떤 표정으로 죽었는지 알아? 둘 다 완전히 겁에 질려 있더라고. 그 공포가 표정으로 딱 보이더라.
요시노는 거기서 한숨 돌렸다. 침을 꿀꺽 삼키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사카와가 낸 소리인지 아니면 요시노가 낸 소리인지 알 수 없었다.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만약에 혹시나 숲에서 무서운 짐승이라도 나왔다고 치자. 두 사람은 그러던 상황에 갑자기 무서워서 몸을 서로 끌어당겼을 거야. 남자가 그렇게 안 했어도 적어도 여자는 분명 남자 쪽에 몸을 붙이겠지? 일단은 애인이니까. 그런데 말이지. 남자나 여자나 서로 상대에게서 조금이라도 떨어지려고 하면서 있는 힘껏 등을 문 쪽으로 밀고 있었어.
요시노는 두 손 다 들었다는 몸짓을 했다.
도대체 영문을 모르겠더라고.
혹시 요코스카만에서 해상사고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 기사가 좀 더 크게 다루어졌을 것이다. 그리고 일반 독자들이 추리 퍼즐 응모하듯 장난감 삼아 실컷 가지고 놀았을 게 뻔했다. 하지만 조사원을 포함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사이에 퍼진 분위기는 그렇지 않았다. 다들 비슷비슷한 생각을 했었음에도, 그리고 그 말이 목구멍까지 치솟았을 텐데도 누구 하나 말하려 하지 않았던 그 분위기. 젊은 남녀 커플이 그 순간 동시에 심장 발작으로 사망한다는 게 있을 수 없는 일인데도 억지로 의학적인 이유를 갖다 붙여서 스스로를 납득시키려 했다.
그러나 그것을 믿는 사람은 그들 중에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비과학적이라는 말을 들으며 바보 취급받기 싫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할 수는 없었다. 상상도 못할 공포의 힘이 자기에게 끌려 들어올까봐 무서워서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이다. 그렇다면 설사 납득할 수는 없어도 과학적인 설명에 안주하는 편이 훨씬 마음 편하다. 아사카와와 요시노의 등줄기로 동시에 오한이 스쳐 지나갔다. 역시 둘 다 같은 것을 생각하고 있었다. 잠깐의 침묵이 두 사람의 가슴에 어떤 종류의 예감이 차오르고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부터 뭔가 일어난다. 어느 정도 과학적인 지식을 습득하고 있는 사람이라 해도 근본적인 부분에서는 과학의 법칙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존재를 믿는다.
발견되었을 때 남자와 여자는 손을 어디에 놓고 있었어요?
갑자기 아사카와가 물었다.
머리. 아니, 머리라고 하기보다는 양손으로 얼굴을 덮고 있었다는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을 잡아 뽑지는 않았어요?
아사카와가 자기 머리카락을 잡아당겨 보았다.
응? 아, 그러니까 그 자기 머리를 쥐어뜯으면서 머리카락을 뽑았다든가 말이죠. 아니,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 그렇습니까? 요시노 씨, 그 재수생과 여고생 주소와 이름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괜찮지. 그래도 아까 한 약속은 잊지 말라고.
아사카와가 웃으며 끄덕이는 것을 보고 요시노는 일어섰다. 그 바람에 탁자가 흔들려서 커피가 컵받침으로 흘러넘쳤다. 요시노는 한 번도 커피를 입에 대지 않았다.